랄랄라, hello everyone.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Big welcome. 샤이니 선생님 다시 찾아왔는데요. 오늘 굉장히 이 재미난 이야기 보따리 들고 왔습니다. 자, 그 이야기의 제목은 바로 참된 우정인데요. 지난 시간에도 예고해줬어요. 그죠? 친구 간의 우정인데 진짜 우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행복한 내용이겠구나 하고 봤는데 어째 첫 장면부터 영 마음이 안 좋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보고 왜 그런지 알아보세요. Let's take a look.
어휴, 벌써 몇 번째야. 운도 없지. 어째서 나는 번번이 낙방이람. 음? 지. 내 또다시 과거를 보면 성을 간다 성을 갈어. 세상에 이럴 수는 없어. 이럴 수가 없다니까. 아이고. 음? 내 꼴이 이게 뭐람. 과거 공부한답시고 그 많던 재산 다 날리고 식구들은 굶주리고 있는 꼴이 됐으니. 에휴, 내 운명은 왜 이 모양 이 꼴이란 말인가. 이런 꼴로 어찌 고향 땅을 밟을 수가 있단 말인가. 옳지. 사또 친구가 있는 이 몸이 이럴 순 없지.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더니만 집으로 가기 전에 그 친구를 찾아가자. 찾아가서 한미천 달래가지고 가야지. 내 어릴 때 그 친구에게 베풀었던 우의를 생각한다면 거절하지 못할 거야. 암, 거절하면 친구가 아니지.
이럴 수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바로 이 모습이 우리 선비의 모습 아닙니까? 그렇죠, 여러분. 정말 시작하자마자 풀이 푹 죽은 선비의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안타까워요. 바로 과거 시험을 봤는데 또 낙방을 한 거죠, 여러분. 과거 시험 알죠? 무슨 시험이에요. 그것도 이렇게 나라에서 치는 시험인데 거기서 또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선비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불가능해. 이럴 순 없어. 라고 말합니다. 과연 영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이거 배웠었던 건데 바로 possible, impossible 기억하면 돼요. Impossible 하면 불가능한 이라는 뜻인데요. 스펠링이 어떻게 되죠? 바로 I M P O S S I B L E. 우후, 선생님 너무 길어요. 나 못해요, 못해요. 이러는 친구는 혹시 없겠죠? 다 할 수 있어요. Impossible, Impossible 하면 불가능한 이러한 얘기예요. 그래서 아니야, 이럴 순 없어. It's impossible. It's impossible. 이러한 얘기가 되겠죠. 그 반대로 왜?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Impossible에서 앞에 I am 요거만 쏙 빼면 돼요. Possible. Possible. It's possible. It's possible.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따라해 보세요. It's possible. It's possible. 이럴 순 없어. It's impossible. One more time. It's impossible. 와, 여러분들 굉장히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뭐 이렇게 하면 다들 다 잘할 것 같은데 모두 가능합니다. Right? Everything is possible. 자, 이제는 우리 까비를 불러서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까비야. <gasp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까비 is the best student in class? 까비가 반에서 최우수 학생이라고? 에이, 말도 안 돼. It's impossible. 샤이니, it's possible. 가능한 일이지.
어흠, 이리 오너라.
아, 니슈.
사또 좀 나오라 해라.
아니, 누구신데 감히 사또님을 나오라 마라 하슈?
어허, 이놈들이 감히 사람을 몰라보는군. 그러는 당신은 대체 누군데 그렇게 당당하시오? 그래도 이놈들이 난 이골 사또의 중마고인 돌쇠 선비란 말이다.
돌쇠 선비라고요?
비켜! 사또가 나오지 않겠다면 내가 들어가겠다.
사또 나리에게 저렇게 무례한 친구가 있다니.
그러게 말일세. 사또 친구 있는가? 친구 돌쇠가 왔네. 허허, 이 친구 이거 돌쇠가 왔네. 돌쇠가 왔어.
<clears throat> 자네 왔는가?
아니, 얘 친구가 왔으면 맨발로라도 뛰어나와야지. 어찌하여 코빼기도 안 보이는가?
내 인편으로 자네 소식을 간간히 듣고 있었네.
웬일이야. 우리 선비 그랬군요. 자, 친구가 있죠. 친구의 직업은 바로 사또입니다. 아, 그러니까 과거 시험에 합격해서 한 마을에 뭐 사또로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에게 가서 뭐 한미천 얻어오려는 생각을 가지고 친구 집 문 앞에 딱 갔죠. 그랬더니 그곳에 있는 문지기들이 아니 누군데 우리 사또를 찾는 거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 선비, 나는 자네 사또의 이 죽마고란 말이야. 죽마고란 말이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여러분, 죽마고가 무슨 말인지 아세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친구인 오래된 친구를 얘기할 때 우리는 죽마고우라고 하거든요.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바로 나는 그의 오래된 친구다 이러한 말로 써요. I am his old friend 이렇게 말할 수 있답니다. Old friend? 선생님! <laughs> Old 하면요 나이가 많은 건데 나는 그의 나이 많은 친구다 이런 뜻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고 old friend 하면요 정말 오래된 친구, 어렸었을 때부터 친하게 지냈던 그러한 친구를 얘기를 하거든요. 오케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I am his old friend. One more time. I am his old friend. Very good. 또는요, 아주 가까운 친구, 친한 친구라고 할 때요, 우리는 close friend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C-L-O-S-E 하면요, 물론 문을 닫다 뭐 이럴 때 close the door 할 수도 있지만요, 바로 가까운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I am his close friend. 나는 그의 가까운 친구예요. 이러한 말이 되고요. 또는 우리는 가까운 친구들이에요 라고 얘기하면 we are close friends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답니다. 그 문장 한번 따라해 볼까요? We are close friends. We are close friends. 너무 잘 따라하셨어요. 자, 그렇다면 까비를 만나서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까비야. 야야, 까비야, 까비야. 너 조이 잘 아니? Do you know him well? Yes, we're close friends. 오, 나도인데. I am also his close friends.
내 이곳으로 온 후 자네는 과거를 본답시고 재산을 모두 탕진했다지.
그거야 글을 읽으면 일을 알 수가 없지 않는가?
그만두게. 자네는 글을 읽는답시고 허구한 날 글방에서 잠이나 자지 않았는가? 그러고도 과거에 급제하길 바랬는가?
그렇지만 여기까지 찾아온 것은 자네한테 도움을 청하려고.
그게 무슨 소린가? 내 철 따라 자네 집에 식량과 땔감을 보냈거늘.
그게 이왕 도움을 주려면 좀 큼직하게 주면, 그래야 좀 기를 펴고 살아보겠네. 제발.
여봐라!
예.
손님이 먼 길 오시느라 시장하실 테니 냉큼 가서 찬밥이라도 한상 차려드려라.
찬밥이라고 하셨습니까?
그래, 식은 밥이라 했다. 빨리 요기하고 돌아가시게 해라.
여보게, 이럴 수가 있나? 이럴 수가!
웬일이에요? 친구가, 그것도 증마고우가 어렸을 때부터 친하게 지냈던 친구가 집에 왔는데 세상에 쳐다도 보지 않는 우리의 사또입니다. 못된 거 아니야 너무? <laughs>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선비에게 자네는 과거 공부를 한답시고 방에 들어가서 잠이나 자지 않았는가? 이렇게 화가 나서 아마 혀도 꼬였을 거예요. <laughs> 얘기할 때 잠이나 자지 않았는가? 이렇게 뭐뭐 하지 않았는가? 우리 가끔 그렇게 얘기할 때 있어요. 그렇죠? 과연 그러한 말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하는 것은 didn't you just 요거예요. Didn't you just 너는 그렇게밖에 하지 않았지 않니? 이러한 말인 거죠. 그런데 방에서 이렇게 잠이나 자지 않았는가? 하고 물으니까요. Didn't you just sleep in the room? Sleep 하면 이렇게 자는 거잖아요. 우리 친구들 알죠? 그래서 in the room. 방 안에서 자네 그냥 잠이나 자지 않았는가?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이 문장 솔직히 조금 길긴 한데 할 수 있어요. 오케이? Didn't you just sleep in the room? One more time. Didn't you just sleep in the room? Wow, very good. 너무 잘했어요. 그렇다면 또 다른 말 만들어보지. 어떤 걸 만들어볼까? 아, 어우, 정말. 이제부터 공부 열심히 하고 살 빼겠다고 그렇게 각오를 했던 친구가 보아하니 그러지 않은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막 놀러 다녔어요. 그냥 놀러 다닌 거예요. 그 친구에게 말해볼게요. Didn't you just hang out with your friends? Hang out with your friends. 너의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면서 놀았지 않니? 이러한 말이거든요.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해 볼까요? Didn't you just hang out with your friends?
우, 완전히 잘했어요. 그 다음에는 먹고 싶은 거 다 먹었지 않니? 어? 내가 다 알아. Didn't you just eat anything you wanted? Eat anything you wanted. 먹고 싶었던 거 다 먹었지 않니? Didn't you just eat anything you wanted? 와, 진짜 잘한다. 너무 예뻐서 우리 친구들 정말 맛있는 거 사주고 싶은 느낌이 드는걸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는 까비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까비야 어서와. 까비, you lied to me. 너 나한테 거짓말했지? What are you talking about? Didn't you just hang out with your friends? I did. 그리고 또 didn't you just eat anything you wanted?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참된 우정이라는 굉장히 재미있고 또 감동을 주는 만화 짜자잔 문을 열어봤는데요. 지금까지는 이 사또라는 친구가 굉장히 못마땅스러워요. 그렇죠? 아, 왜 이렇게 친구를 무시하고 얼굴도 안 보고. 아이, 그런데 모든 것에는 다 이유가 있다고 하잖아요. 이 사또도 굉장히 마음이 넓고 생각이 깊은 그러한 사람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바이바이.